Let's go. 좋아 좋아. 반갑습니다. 거창사과 낚시꾼입니다. 여러분들은 겨울에 뭐 하세요? 아, 저는 진짜 바쁘게 생활하고 있는데요. 저희 거창에서는 기술센터에서 사과 이론교육 그리고 현장 실습 이렇게 교육들을 많이 알려줍니다. 그런 거 보면 저희 거창 지역이 그런 교육 시스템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사과 농사를 많이 짓는 분들은 겨울 내내 사과 전지, 어, 전정을 하더라도 다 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저희 지역에는 사과 전정만 따로 하는 그런 기술자들이 어, 이렇게 팀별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그 팀에 합류해 가지고 어, 겨울에 사과 전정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돈도 좀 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가온 같은 경우는 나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대 사십 년까지 자란 나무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그래서 이게 평수가 한 만 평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. 제가 밭이 얼마나 큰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사다리 위에 올라가 가지고 이 밭 전체가 보이진 않겠지만요, 한번 대충이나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사다리 탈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맨 꼭대기 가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자, 요쪽에가 언덕, 언덕 부분이고요. 저 위에 가면은 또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조금씩 돌게요. 자, 보이시죠? 나무도 지금 보면은 다 오래된 나무. 자, 진짜 고목. 저 밑에 쪽에는 홍로, 홍로고, 그리고 저 중간에 길이 하나 있거든요. 길 위는 부사, 그리고 아리수, 이렇게 어, 나무들이 조금 이제 섞여 가지고 있습니다. 엄청나게 넓죠? 저 아래쪽에 홍로는 전정을 다 마쳤고, 그리고 저 위에서부터 해내려왔습니다. 위에서 해내려오면서 이제 여기 중간 부분, 요 부분만 하게 되면 다 마치는데요. 지금 한 칠 일째 하고 있어요. 나무가 좀 오래됐기 때문에 이게 전정하는 게 좀 상당히 힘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정하실 때는 신경을 많이 쓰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전정할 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아시는 거 있죠? 이렇게 톱, 수동톱이죠. 이런 톱하고 그리고 전지가위, 요게 있어야 좀 빨리도 하고, 또 굵은 나무들도 이 전지가위가 조금 비싼 거는 어, 작업하기가 편합니다. 그래서 이런 전지가위하고 이렇게 톱을 준비하고요. 그리고 이 밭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사십 년까지 나무가 크기 때문에 어, 이제 척지가 좀 굵은 게 너무 많아요. 근데 사실 어, 그런 척지들이 많으면 약을 치더라도 어, 이제 제대로 약이 안 들어가서 병충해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, 여기 이제 과원 대표님이 굵은 척지는 좀 많이 좀 잘라내라, 이제 우리 용으로 좀 덜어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근데 그걸 자르니까 이런 수동톱은 힘들겠죠. 그래서 어, 뭐 엔진톱이라든지 요즘에 이제 충전식 어, 배터리를 사용해서 사용하는 톱들도 많잖아요. 엔진톱 같은 경우는 뭐 휘발유 넣어가지고 오일 넣어가지고 되고 또 들고 다니기 또 무겁기도 합니다. 왜냐하면 이 밭이 무조건 다 굵은 가지를 다 나무마다 잘라내는 게 아니고 가다가 이제 덤성덤성 잘라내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들고 다니기는 사실 힘들거든요. 그래서 월도 다 따로 챙겨야 되고 이래서 차라리 그럴 바에는 어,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한 톱이 있습니다. 요즘에 또 잘 나오잖아요, 그죠? 그리고 이제 배터리도 뭐 그렇게 용량도 좋아져 가지고 오래 사용할 수 있고, 그런 톱을 들고 다니면서 척지를 잘라내고, 뭐 나무가 죽은 나무는 나무도 큰 나무도 베야 되고, 그래서 그런 톱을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저희들은 전정을 여덟 명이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두 명이 한 조로 해서 네 줄씩 작업을 하게 되는데, 이제 나무를 다 베는 게 아니고 이제 굵은 척지 이런 들만 잘라내기 때문에 톱을 두 개 준비했습니다. 요거 빨간 거는 여기 대표님 톱이고요. 또 요거는 제 거 나리온에서 나오는 어, 십팔 인치 충전식 톱입니다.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메이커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어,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가는데 어, 사용 기간은 조금 길겠죠. 사용 시간은 대신 조금 무겁고요. 바닥에서 나무를 자를 때는 무겁든 상관없겠지만은 좀 높은 곳에 있는 나무를 자를 때는 조금 가벼운 게 나을 것 같죠. 그래서 저는 이 십팔 인치짜리 어, 나리온 충전식 톱을 사용해서 굵은 가지들을 잘라가면서 어, 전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저기 한번 잘라냈지만 얼마나 잘 자른지 여러분도 보셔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잘라 볼게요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무겁지도 않고요. 뭐 작동 부분 간단해요. 여기 먼저 스위치를 켜고요. 그 밑에 방아쇠를 당기면 어, 톱이 돌아갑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제 십팔 인치짜리 톱을 들고 다니고요. 이 날이 길면 길수록, 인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굵은 나무를, 큰 나무를 자르기는 편리한 것 같습니다. 어떻습니까? 잘 잘리죠? 그리고 이제 톱질 할 때도 아래쪽에 한번 먹여줘야 돼요. 너무 계속하면 여기가 끊기기 때문에 아래쪽에를 한번 날 끝으로 아래쪽에를 이렇게 쉽게 자르죠. 한 십오 초 정도만 이렇게 굵은 나무를 잘랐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손바닥만한 굵은 나무 잘 잘리죠? 제가 지금 일을 하는 곳에서는 나무를 많이 자르진 않겠지만은 굵은 나무를 잘라낼 때는 뭐 엔진톱보다는 그래도 좀 가벼운 게 일하기는 훨씬 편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
그러면은 어, 오래된 사과나무 가지 전정은 어떻게 하는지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선배님들 전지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이 나무 같은 경우는 가지들이 보시는 것처럼 막 들쑥날쑥해요. 이제 초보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. 간단하게 생각하셔야 돼요. 햇빛이 들어왔을 때 어, 위에까지는 햇빛이 잘 받지만 그 아래에 있는 가지 있죠. 요거 요런 것들은 햇빛이 안 받습니다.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가지들을 치주고요. 그리고 어, 요 아래쪽에 또 척지가 또 하나 있잖아요. 저 위에 척지에 있는 가지들이 많아서 아래쪽에 또 가지에 햇빛이 안 들어오게 되면 또 어, 사과 착색이라든가 크기라든가 맛이라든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런 것만 주의해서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가지 내려왔죠? 여기도 가지 내려왔죠? 요런 것들만 정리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눈 상태를 보고 가지 전정하시면 되고, 그리고 척지가 이렇게 나온다면 연차 부위가 있습니다. 연차 부위는 이제 몇 년마다 일 년씩 일 년씩 자라는데요. 그 부분에 이제 척지 같은 경우는 잘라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가지가 엄청나게 굵어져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주의해서 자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위에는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. 그 저쪽에 이제 우리가 말하는 안테나인데 저쪽으로 좀 힘을 빼주기 위해서 저런 데도 몇 개 남겨 놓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보도록 할게요. 자, 아래쪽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복잡하죠. 화면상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요. 지금 여기에 지금은 겨울이라서 가지뿐이 없지만은 봄 돼서 잎이 나고 이제 엄청나게 이제 여기가 복잡해집니다. 그러면 아래쪽에 사과들은 어떻게 했습니까? 그늘이 지고 또 약을 방제하더라도 제대로 이제 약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과에 병이 들 수도 있고 나무에 이제 병이 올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주의해서 잘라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여기 척지 있죠. 척지 굵죠. 굵은 척지가 나오다가 요 위에 있는 부분 요런 거는 잘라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옆으로 가면서 밑에 쪽으로 내려갔죠. 밑에 내려간 것도 여기에 좀 복잡하기 때문에 요거 탁 잘라 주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하나 나왔을 때 위로 뻗은 거 요런 거, 이런 게 힘을 많이 빼기 때문에 요런 것도 잘라 주시고, 그리고 요쪽에 척지에서 나왔을 때 요것도 마찬가지로 잘라주고, 또 요거 요것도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. 요런 방법으로 해서 최대한 어, 결가지들이 많지만은 옆에 거하고 옆에 있는 가지들하고 최대한 안 만나게 해주면은 나중에 이제 잎이 나더라도 그늘이 안 지기 때문에 약방제도 제대로 할 수 있고, 그리고 나중에 사과 착색기 맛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. 네, 그런 방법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데도 보면 복잡하죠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옆에 나무하고 옆에 나무하고 둘이 지금 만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걸 만나지 않게 어, 잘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전지를 오래 하신 어, 전문가분이 자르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 테니까요. 한번 시청해 주세요.
이것도 하든 간에.
그거하고 그거하고 자리가
그게 이러면 뭐, 뭐 벌써 다 끝나가지고
그 자리가 그게 틀리는데 뒷 뒷동 바깥에 있었지.
이래 보면 벌써 다 끝난 긴데 뭐 없잖아.
나는 몰라요 이제.
그, 그쪽, 그쪽으로 안 가면 모르겠다, 이제.
그 짜게도 있고 그, 또, 그 저쪽 저쪽 또 있는데.
하죠.
아이고, 조금만 안 처먹어서도.
조금 천천히.
그러면 좋아. 나도 파트도 하고.
음, 엉덩이 가다 유튜브, 엉덩이 가다 유튜브 하더라.
아, 뭐,
이게 다른 마음으로 올라왔다. 나 다른
유튜브 땅으로 뭐 내가 뭐 앞으로
뭐 그런 아이가.
여기 옛날에 그 몇 년 전에 미덕 대신데 융합 보아도
이게 잘라야 뭘.
처먹고 뭐 이상해 똑같이 너무 너무 많이 들어가.
형우 그 만나면 형우 만나가지고 인대 만나고 인대 만나고.
또.
잘 든다.